TV랑 셋탑박스가 다 꺼진 상태에서 이 TV 리모컨으로 전원은 TV만 켜시고요. 그럼 이렇게 TV에서도 삼성 스마트 TV가 나오거든요. 채널이. 거기서 홈 버튼을 누르시고
Should we go out for a drive?
여기서 게임으로 들어가세요. 왼쪽에. 거기서 이제 엑스박스도 있고, 요 위에 지금 최근에 한 거 다 뜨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디아블로 선택하셔도 돼요. 여기서 지포스 나우를 들어가신 다음에 아까 실행시켰던 게 좀 남아있네. 지포스 나우를 처음에 들어오면 요 화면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버튼을 밑으로 내려서 여기 디아블로 있죠. 이 디아블로 선택하시고 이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본인 계정이 있으셔야 돼요. 이거 블루투스 마우스랑 블루투스 키보드를 다 연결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게 본인 계정이랑 본인 아이디를 치셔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마우스도 블루투스 1, 2가 있죠. 여기 2번입니다. 2번. 셋탑박스가 1번에 해놨기 때문에 이걸 누르다 보면 2번을 가죠. 여기도 FN 키를 누르고 F2를 누르면 2번 블루투스 기기랑 연결되거든요. 저희 장치가 연결됐다 뜨죠. 그럼 여기서 이제 비밀번호 치고, 비밀번호 뭐지? 그럼 이렇게 배틀넷이 뜰 거예요. 아, 내부 전쟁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자꾸 업데이트하래. 나중에 업데이트.
여기 그 팝업창 닫고 마우스로 플레이 누르시면 디아블로가 실행이 되거든요. 아, 근데 확실히 삼성 TV가 좋다. 좋기는. 소리도 괜찮은데 생각보다. 아우, 그래픽 좋다. 어디로 가보지? TV 자체 사운드가 좋은데 역시 삼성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버벅거리는 것 같은데 그래픽은 진짜 좋네요. 근데 조금 버벅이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씨.
근데 조금 끊기는데 이거 저기 뭐야, 소리가 끊기네요. 소리가 끊겨. TV 사고 지금 처음 만져봐서 인터넷 설정을 안 봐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유선으로는 1기가 꼽혀 있어야 되거든요. 튕기진 않아, 멈추거나. 멈췄다. 아닌가? 잠깐 버벅이 또 뭔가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는 느낌인데 TV가. 와이파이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 진짜 좋은 건데. 잠깐 한번 봐야겠다. 인터넷 랜으로 연결돼 있네. 유선으로 돼 있네요. 조금 끊긴 느낌이야. 차라리 이거는 셋탑박스에서 더 잘 돌아왔던 것 같다. 너무, 너무 밀려. 아, 분노가 없었구나. 왜 분노가 없어? 초동 분노로 다 올려놨는데.
디아블로는 그냥 셋탑박스에서 하든 삼성TV에서 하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둘 다 장단점이 있네요. 셋탑박스에서 하면 약간 중간에 한 번씩 멈추는데 속도나 이런 건 반응은 그냥 좋고, 지금 삼성TV에서 돌리니까 튕기거나 끊기진 않는데 멈추진 않는데 조금씩 끊기네요. 모르겠어요. 이것도 자꾸 들어가서 하다 보면 좋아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끊겨, 끊겨. 뭔가 이 속도감이 잘 안 느껴지네요. 원래 막 돌면서 가야 되는데 좀 많이 끊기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이거는 셋탑박스에 하는 게 편하겠다. 어? 뭐요? 100단에서 죽어? 이게 햇빛 때문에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아, 그래픽 진짜 좋아요.